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오늘은 약간 민감할 수도 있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3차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1, 2차 병원에서 의뢰받는 환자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돌발성 난청 치료에 관심이 많은 이비인후과 의사라서 외래 진료 때 역시 돌발성 난청으로 치료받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1, 2차 병원에서 치료를 마치거나 치료 도중에 오시기 때문에 기존 치료 처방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데요. 많은 선생님들이 적절하게 진단과 처방을 해주셔서 대부분의 경우 다음 단계의 치료를 진행하면 되는 반면 돌발성 난청 진단이 맞는 것인지, 애매한 치료 약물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반복하기에는 환자에게 무리가 될지 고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환자의 입장에서 갑자기 안 들려서 병원을 방문했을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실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돌발성 난청이 맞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죠. 돌발성 난청의 의학적 정의는 3일 이내에 발생한 연속된 3개의 주파수에서 정상에 비해 30dB 이상의 난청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청력검사 시설이 갖추어진 이비인후과를 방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더욱이 골도 청력과 기도 청력 검사를 통해 기골도 청력차가 존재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심한 감기 뒤끝에 고막에 고름이 차 있다면 단순한 기도 청력 검사만으로는 난청이지만 달팽이관의 기능을 의미하는 골도 청력은 정상이겠죠. 그래서 방문하는 이비인후과에서 기도와 골도 청력을 모두 제대로 검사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또한 즉각적인 수술이나 처치가 필요한 돌발성 난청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외림프 누공처럼 갑자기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머리의 압력이 올라가서 달팽이관에 금이 간 경우 심한 어지러움과 급격히 진행하는 난청이 있고 뇌경색의 초기 증상으로 돌발성 난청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받은 경우 스테로이드 처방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전신 스테로이드는 양날의 검과 같아서 속쓰림, 불면증부터 고관절 괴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죠. 그래서 부작용을 우려해서 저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처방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용량 스테로이드는 일반적으로 20mg 이하인 스테로이드로 정의합니다. 이 경우 청력이 회복되면 다행인데 회복되지 않은 경우가 애매해집니다.
꼭 스테로이드 용량이 적어서 회복이 안 된 것은 아니겠지만 표준 용량인 60mg으로 다시 시작하자니 스테로이드 부작용 위험도가 올라가고, 그냥 지켜보거나 고실내 스테로이드 요법으로 넘어가자니 아쉬움이 남는 것이죠. 그래서 스테로이드 처방을 받을 때 standard 용량인 60mg으로 처방받으시고 적게 처방받는 경우 그럴 이유가 있을 테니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전공의 시절에는 오전과 오후에 나누어서 스테로이드를 처방하는 것이 정답으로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후 국제학회를 다니고 다양한 연구 결과들을 참고하고 제 경험이 쌓이다 보니 하루 한 번 아침에 스테로이드 펄스 투약이 정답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사람 체내의 glucocorticoid 용량은 아침에 가장 높은 농도에 이르며 여기에 더해 스테로이드 펄스 투약으로 단시간 내에 스테로이드 혈중 농도를 극상승시켜 치료하는 것이죠. 이미 많은 논문에서 스테로이드 오전 투약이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침 한 번 스테로이드 펄스 치료로 스테로이드를 처방하는지 확인하세요. 급성 저음성 난청의 경우 내림프 수종, 즉 달팽이관 내부의 림프액의 압력이 급격히 상승해서 저음역을 담당하는 유모세포의 기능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다른 종류의 돌발성 난청에 비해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소바이드나 다이크로직 같은 이뇨제를 같이 사용하면 치료 효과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난청이 주로 귀가 꽉 막힌 듯한 급성 저음성 난청인지 확인하고 이러한 이뇨제를 같이 처방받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저염식, 맵거나 너무 단 음식을 피하는 등의 식이요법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고막을 통해 달팽이관에 직접 스테로이드를 스며들게 해서 치료하는 고실내 스테로이드 치료는 특히 스테로이드로 인해 급격한 혈당 상승이 걱정되는 당뇨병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또한 전신 스테로이드 1차 치료가 효과가 없을 때 전신 스테로이드를 다시 사용할 때 생기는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2차로 시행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속성을 가지고 돌발성 난청을 치료받기 위해서는 치료받는 병원에서 이러한 고실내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국제적으로 공인되고 있는 돌발성 난청의 치료는 세 가지입니다. 난청 발생 2주 이내에 전신 스테로이드 치료, 4주 이내에 고압산소 치료, 그리고 6주 이내에 고실내 스테로이드 치료입니다. 이 중 고압산소 치료는 평균 청력 80dB 이상의 심한 난청에서만 급여가 인정되고 있지만 점차 적용 범위가 넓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70dB 이상의 심한 돌발성 난청이 발생한 경우 4주 이내에 고압산소 치료를 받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고압산소 치료에 대해서 해당 병원에 문의하고 필요한 경우 치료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안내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리 오래전은 아닌데 지역 이비인후과 의사회에 돌발성 난청의 최신 치료를 주제로 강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해당 지역 이비인후과 원장님들과 저녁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한 원장님께서 최신 지견에 대한 강의를 잘 들었다면서 감사 인사를 하시고는 이어서 그래도 지금 하고 있는 치료 방법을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몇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전공의 수련 과정에서 배웠고 이후 수십 년간 특별한 문제 없이 해오던 치료 방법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이 쉽지 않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새로운 치료제의 개발, 효과적인 치료 방법의 도입에는 절대 주저하거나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같이 3차 병원이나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연구 논문과 다양한 강의들을 통해 현재 가장 최신의 치료 방법을 설명하고 이해시켜 드려야 하는 책임이 있고, 환자들도 본인이 받는 치료가 적절한지를 잘 판단해서 현 시점에서 가장 최선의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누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잘 듣는 하루 되세요.